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중소기업에 다니는 20대 후반 직장인입니다. 제 고향은 속초이고 본가도 속초에 있고요. 혼자 서울 생활 중입니다. 서울이 타지라서 친구도 없고 쉬는 주말에는 그냥 집에서 유튜브를 보고는 하죠. 유튜브 중에서도 썰비서를 잘 시청하는 편입니다. 개인적으로 TV 드라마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저는 썰비서처럼 실화를 바탕으로 한 게 더 흥미가 가더라고요. 하여간 주말에는 쉬면서 썰비서를 잘 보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나도 한번 사연을 올려보고 싶은 욕심이 생겨서 이렇게 글을 써보네요. 제가 대학교 졸업하고 서울에 올라왔을 때 아주 기가 막힌 여성을 한번 만난 적이 있거든요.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해보려고요. 재밌게 들어주세요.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딱 3년 전 26살인 저는 무작정 서울로 상경을 했습니다. 속초에는 마땅한 직장을 구하기가 힘들어서 부모님이 물려주신 3천만 원을 들고 서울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서울에 와서 취직 준비하면서 면접도 정말 셀 수 없이 봤어요. 그런데 강원도에서 대학교를 나와서 그런지 대기업에는 번번이 떨어졌습니다. 조금 눈높이를 낮춰서 중견기업에 지원을 했는데도 합격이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중소기업은 가기가 싫어서 계속해서 대기업과 중견기업에 도전했는데 쉽지가 않았죠. 그 당시에 저는 가장 저렴한 고시원에서 생활을 했는데 거기는 조선족들이 좀 많은 곳이라서 고시원비는 엄청나게 쌌습니다. 창문 없는 방이 월 22만 원이었어요. 라면이랑 밥, 김치는 무료였고요. 고시원비가 싼 만큼 환경은 최악이었습니다. 뭐 방음이나 주변 소음은 아주 당연한 거고요. 그런 부분은 각오한 거니까 참을 수 있었는데 제일 문제는 바로 고시원 사람들이었습니다. 어쩌면 제일 밑바닥 사람들이 모여있는 고시원이라서 매일 싸움이 일어났어요. 누구 반찬을 훔쳐먹었니? 옥상에 걸어놓은 팬티를 누가 훔쳐갔느니? CCTV가 있는데도 소소하게 분실 사고가 끊이지 않았고 급기야는 조선족과 노가다꾼이 언쟁을 벌이다가 몸싸움까지 했는데 몸싸움에서 끝나지 않고 칼부림까지 났습니다. 저는 바로 옆에서 그 칼부림 현장을 보고 한동안 트라우마에 시달렸습니다. 그리고 그 트라우마 때문에 도저히 고시원에서는 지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는 고시원을 떠나서 찜질방 생활을 했지만 역시 찜질방 생활도 사람이 할 짓은 아니더라고요. 점점 힘들어져만 갔습니다. 몸과 마음 모두가 점점 지쳐가더라고요. 마음 같아서는 그냥 속초로 다시 내려가서 오징어 배라도 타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다가 TV를 보는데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에서 옥탑방에 사는 연예인이 나오는 겁니다. 그때 순간 바로 저거다 하는 생각을 했고 방을 구하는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옥탑방이 꽤 저렴하게 나온 게 많이 있더라고요. 물론 고시원과는 달리 보증금이 있긴 했고 또 옥탑방은 겨울에는 엄청 춥고 여름에는 엄청 더운 아주 큰 단점은 있지만 그래도 혼자 옥상을 다 쓰는 거니까 보증금 정도는 더 지불해도 그만큼 값어치를 할 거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계속 옥탑방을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서 알아봤고 얼마 후 노원구의 어느 옥탑방을 검색하게 되었는데 보증금 500에 월세 30만 원이라는 비교적 저렴한 가격의 방을 발견했습니다. 저는 부동산을 통해서 그곳을 가보았습니다. 생각보다 환경이 쾌적하고 좋았죠. 주인 부부도 친절해 보였고요. 그래서 저는 그 자리에서 계약을 했습니다. 그렇게 옥탑방 생활이 시작되었는데요. 옥상을 통째로 혼자 쓰니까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가끔 주인집 아주머니가 옥상 빨랫줄에 빨래를 널어놓고 걷어가려고 가끔 들리시기는 합니다. 옥상이 볕이 좋아서 빨래가 금방 잘 마른다고 빨래는 같이 널자고 하셨거든요. 뭐 저도 괜찮다고 했고요. 아, 근데 다소 의외였던 부분이 있는데요. 아주 점잖게 생긴 주인집 아주머니가 아주 야한 속옷을 입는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옥상 빨랫줄에 걸린 속옷들을 보고 좀 민망함을 느낄 정도였어요. 새빨간 망사에 레이스에 거기다 티팬티까지 아찔한 속옷들이 많았죠. 속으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점잖아 보이는 주인집 아주머니가 보기와는 다르게 아주 뜨거운 여자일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을요. 하여간 옥탑방 생활은 별 문제 없었고 그렇게 다시 열심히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집주인 아저씨가 갑자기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겁니다. 저는 그 소식을 듣고 빈소에 갔어요. 그런데 빈소는 정말 너무 썰렁한 겁니다. 빈소에 주인집 아주머니 딱 한 분만 있더라고요. 그 이유를 들었는데 주인집 부부가 두 분 모두 고하시고 또 자식도 없어서 이렇게 썰렁하다고 하더군요. 좀 딱해 보였습니다.
주인집 아주머니는 저에게 취업 때문에 바쁠 텐데도 와줘서 너무 고맙다고 하시면서 배고프겠다고 육개장을 내주셨고 주인집 아주머니는 옆에서 소주를 한잔하면서 하소연을 하시더라고요. 그날 저는 많은 위로를 해주었고 그 이후 저와 그 아주머니는 아주 꽤 친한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마치 자주 연락하는 친척처럼요. 그렇게 집주인 아주머니는 집안에 남자가 할 일이 있으면 저를 부르셨어요. 저는 그게 전혀 귀찮거나 싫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주인집에 형광등을 갈아 끼우고 수도꼭지를 교체하는 일을 해드리면 저한테 밑반찬이나 음식들을 잔뜩 주셨거든요. 그러면서 저한테 그러셨어요. 역시 집안에는 남자가 있어야 한다고. 그런 얘기를 들으면 마치 제가 가치가 있는 사람 같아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그 집주인 아주머니 덕분에 번번이 취업에 실패해서 떨어진 제 자존감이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렇게 시간은 점점 흐르고 점점 가지고 있던 돈이 떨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막무가내로 취업 준비만은 할 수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편의점 파트타임 알바를 시작했죠. 취업 준비하는 데만 올인을 해도 취직이 될까 말까인데 알바까지 하니까 좀 불안하더라고요. 이러다가 평생 알바 인생으로 끝나는 건 아닌가 하는 걱정도 들고요. 하지만 돈이 점점 떨어져 가니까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저희 부모님께 돈을 더 보내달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고요. 사실 저희 부모님도 살림이 빠듯하시거든요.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편의점 알바를 했습니다. 그렇게 알바를 하고 있는데 하루는 손님으로 집주인 아주머니가 오신 겁니다. 저를 보고 반갑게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생리대를 하나 사서 나가셨습니다. 그때 저는 좀 놀랐습니다. 그 아주머니가 나이가 대충 40대 후반에서 50대 초반 정도로 보였는데 아직도 생리를 하고 있다는 점에서요. 물론 60대에도 생리를 하는 여성이 있다는 걸 듣기는 들었지만 저는 보통 40대 중반이면 생리가 끊어지는 폐경. 아니죠. 요즘은 완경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40대 중반이면 완경을 하는 줄 알았는데 생리대를 사가는 걸 보니 아직도 생리를 하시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좀 놀랐습니다. 근데 그 아주머니가 아직도 생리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니까 뭔가 더 매력적으로 보이더라고요. 제가 좀 변태 같은가요?
아니, 솔직히 생리를 하는 건 아직 여자로서 끝나지 않았다는 뜻이기도 하잖아요. 뭔가 상징성이 있으니까요. 하여간 그 이후 좀 색달라 보이긴 했습니다. 뭔가 여인의 향기가 느껴진다고나 할까요. 그전에는 그냥 주인집 아주머니로만 생각을 했는데 말이죠. 하여간 그렇게 시작한 편의점 파트타임 알바는 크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가끔 진상 손님이 오면 그게 좀 힘들기는 했지만 그것 빼고는 할만했습니다. 하루는 편의점 사장님이 저한테 수고를 했다면서 집에 가서 먹으라고 수입 캔맥주를 3개 주더라고요. 저는 정말 감사하다고 인사하고 집으로 왔습니다. 오자마자 시원하게 옥상에서 캔맥주를 마시고 있는데 주인집 아주머니가 옥상에 널어놓은 빨래를 걷어가려고 올라오셨습니다. 그날은 수건과 속옷을 널어놓으셨더라고요. 아주머니는 저를 보고 말씀하셨어요. 왜 빈속에 술을 먹냐고, 속 버린다고 잠깐만 기다리라고 하시더니 집에 들어가셔서 장조림과 복숭아를 가져오셨습니다. 너무 감사한 나머지 저는 캔맥주를 한 캔 드렸고 주인집 아주머니는 목마른데 잘 됐다고 벌컥벌컥 마셨습니다. 그렇게 장조림과 복숭아를 안주로 삼아서 서로 한 캔씩 마셨는데요. 날이 더워서 그런지 술이 정말 술술 잘 들어가더라고요. 그렇게 남은 한 캔은 반반 나눠 마셨습니다. 그렇게 다 마시고 나니까 술이 조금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주인집 아주머니에게 술이 조금 부족하지 않냐고, 제가 지금 마트 가서 맥주 좀 더 사오냐고 물었더니 주인집 아주머니께서는 냉장고에 술이 있는데 그거 먹을 사람도 없는데 가져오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너무 잘 됐다고 가져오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옥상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얼마 후 전화벨이 울리더라고요. 보니까 주인집 아주머니였습니다. 아니, 왜 전화를 하셨지 의아해하면서 전화를 받았는데 밖은 너무 덥고 습하고 모기도 있으니까 집에서 먹자고 하더라고요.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놨으니까 빨리 내려오라고 하는 전화였습니다. 뭐 저도 에어컨 빵빵한 데서 술 먹으면 좋으니까 잘 됐다 싶어서 얼른 내려갔습니다. 집에 들어가니까 글쎄 그 아주머니가 옷을 갈아입으셨더라고요. 좀 전에는 반팔에 반바지였는데 지금 갈아입은 옷은 살짝 야시시한 잠옷 스타일의 원피스였습니다. 제가 좀 당황하는 표정을 지으니까 아주머니께서 말씀하셨어요. 날씨가 좀 더워서 옷을 편한 걸로 갈아입었다고. 하여간 거실 소파에 앉으라고 해서 앉았는데 처음 보는 술을 가져오더군요.
이게 무슨 술이냐고 물었더니 글쎄 야관문 주라고 했습니다. 말 그대로 밤에 문이 열리는 술이죠. 그 술은 갑자기 돌아가신 주인집 아저씨가 즐겨 마시는 술이었는데 이제 마실 사람이 없으니까 자주 놀러와서 마시라고 하더군요. 저는 뭐 알겠다고 대충 말했습니다. 그리고 한 잔 술을 마시는데 뭐 그냥 맛은 약초로 담근 술이더라고요. 특별히 다른 건 없었습니다. 그런데 주인집 아주머니께서는 뭐 몸에서 반응하는 거 없냐고 자꾸 귀찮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그때까지는 왜 자꾸 그런 걸 귀찮게 물어보시는지 이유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서로 한 잔씩 마시니까 취기가 올랐고 얼큰하게 취했을 무렵 그 아주머니가 저에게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취업 준비에만 올인해도 취직이 될까 말까인데 알바까지 하면서 취직이 되겠냐고 하더라고요. 저도 솔직히 취업 준비하면서 알바하는 게 부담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월세나 생활비 내려면 어쩔 수 없다고 말했더니 그 아주머니가 뭔가 야릇한 눈빛으로 저를 보더니 저에게 젊은 사람이 융통성이 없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 뜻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 아주머니가 제 허벅지를 살짝 터치하면서 당분간 방세는 안 줘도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반찬도 만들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대신에 취업해서 나갈 때까지만 남편의 빈자리를 채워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얘기에 당황스러워서 자리에서 일어나려고 하는데 아주머니가 갑자기 깔깔깔 웃으면서 농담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살짝 불쾌해서 표정이 어두워지니까 그 아주머니가 사과를 하면서 술을 한 잔 더 권했습니다. 그렇게 그날 과음을 했는데 눈을 떠보니 저는 옷을 다 벗고 있었고 또 그 아주머니의 침대 위였습니다. 더 충격적이었던 건 옆에 다 벗은 아주머니가 누워서 자고 있더라고요. 여러 정황상 저와 그 아주머니가 몸을 섞은 게 분명했습니다. 저는 얼른 정신을 차리고 옥탑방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저는 아주머니에게 찾아가서 어제는 실수한 것 같다고 죄송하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주머니는 어젯밤은 그냥 서로 좋은 추억으로 남기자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그냥 하나의 해프닝으로 끝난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며칠 후 천둥 번개가 심하게 치던 어느 새벽에 갑자기 옥탑방 문을 누가 쾅쾅 두들기길래 나가봤더니 주인집 아주머니였습니다. 저는 당황한 표정으로 지금 시간에 무슨 일로 찾아왔냐고 물었는데 그 아주머니가 하는 말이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천둥 번개가 무서워서 도저히 집에 있을 수가 없다고 천둥 번개가 멈출 때까지만 옆에 있게 해달라는 거였습니다. 너무 겁먹은 표정이라서 냉정하게 돌려보낼 수가 없었고 결국 저는 집 안으로 들어오게 했습니다. 저는 너무 졸려서 다시 잠들었는데 인기척에 깨어보니 주인집 아주머니가 글쎄 제 이불 안에 있는 겁니다. 너무 어이가 없었지만 저는 너무 피곤해서 그냥 자려고 하는 순간 그 아주머니가 갑자기 제 몸을, 그것도 가장 민감한 부분을 만지는 겁니다. 너무 당황스러워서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서 아주머니에게 그러지 말라고 화를 냈습니다. 그랬더니 아주머니가 정말 황당한 말을 하더군요. 남편까지 세상을 떠나서 혼자 너무 힘들다고, 게다가 세상에 혈육 하나 없는 게 너무 슬프고 외롭다고, 그러니까 자신이 폐경하기 전에 아이를 하나 갖고 싶으니까 아이 하나만 낳게 씨를 달라는 거였습니다. 나처럼 잘생긴 아들을 갖고 싶다고 하면서요. 씨 하나만 남겨주고 내 갈 길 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시간이 없다고 빨리 씨만 좀 달라고 하는 겁니다. 폐경되기 전에 말이죠. 저는 그 얘기에 미쳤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나한테 책임지라는 소리 절대 안 할 테니까 씨만 주고 가라고 하더군요. 자기가 임신만 하면 거액의 돈도 주겠다고 하면서요. 저는 더 이상 그 자리에서 그런 미친 소리를 들을 수가 없어서 집 밖으로 나왔고 그날은 찜질방에서 잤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저는 혼자 그 집에 가기가 무서워서 서울에 아는 형이 하나 있는데 같이 가서 짐을 다 챙기고 그 집을 그대로 나갔습니다. 얼마 후 보증금을 돌려받고 그 무서운 아주머니에게서 빠져나왔습니다. 그 후 저는 어쩔 수 없이 다시 고시원을 들어갔지만 다행히 다시 들어간 고시원은 사람들이 대부분 조용조용한 성격이라서 별탈 없이 지냈죠. 그리고 저는 더 이상 대기업과 중견기업에 매달리지 않고 제 수준에 맞는 중소기업에 지원해서 합격을 했고 그 회사에 지금까지 잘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원룸을 구해서 거기서 살고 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아찔한 시절이었네요. 지금이야 웃을 수 있지만 그때는 정말 공포스럽기까지 했습니다. 하여간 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세요.